어, 안드로이드 오토 써야겠는데요? 안녕하세요, 볼보 전문 유튜버 보르입니다. 이번에는 광고 영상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유명한 제품이죠. AAWireless라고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동글이, 뭐 커넥터 이런 겁니다. 이전 모델, 제 차와 같은 그 이전 세대 모델에서는 안드로이드 오토를 유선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 유선 연결의 불편함을 해결해주는 그런 제품이 이 AAWireless입니다. 뭐 유명한 제품이니까 한번 살펴볼게요. 구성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품은 간단하죠. 여기 유에스비랑 유에스비-C 타입 연결해주는 유에스비-A C 타입 커넥터, 그리고 C to C로 연결해야 될 수도 있어서 A to C 여기 변경 커넥터가 있네요. 선하고 커넥터, 안드로이드 오토 유선 연결해주는 그런 유에스비-A 포트랑 연결하면 제 차도 무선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를 쓸 수 있습니다. 자, 요 밑에 설명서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 그러니까 AAWireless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연결을 도와주는 동글 연결하는 방법은 핸드폰 유선 연결하잖아요. 안드로이드 오토를 쓰려고 핸드폰 유선 연결하는 위치에 핸드폰 대신 요 AAWireless 동글을 이렇게 선으로 연결해 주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하드웨어 설치가 다예요. 이렇게 덮어두면 깔끔하죠. 하드웨어 연결을 하고 플레이스토어에 가가지고 AAWireless 앱을 설치합니다. AAWireless 앱이 설치가 돼요. 요 AAWireless 앱에서 처음엔 기기가 등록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이렇게 기기 선택을 하면 여기 보시면 기기 추가 있잖아요. 기기 추가를 누르면 연결된 요 AAWireless 동글을 찾아서 연결을 해줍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요거까지만 해놓으면 자동차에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탭이 활성화됩니다. 여기까지가 연결 끝이에요. 자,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하면 각종 내비나 뭐 뮤직이나 앱을 쉽게 쓸 수 있죠. 안드로이드 오토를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차에서 쉴 때 뭐 딱히 할 거 없잖아요. 이럴 때 유튜브를 한 번씩 보는데 이걸 핸드폰이 아닌 안드로이드 오토 화면으로도 유튜브를 볼 수 있어서 안드로이드 오토로 유튜브 보는 방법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포메이트? 포메이트 오토인가? 그런 앱이 있어요. 일단 그 앱을 깔고 실행을 한번 시켜서 권한을 다 허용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AAWireless 앱에 가가지고 설정을 누르면 이렇게 기기 설정이 나와요. 요 맨 밑에 보면 개발자 모드 있어요. 이 개발자 모드를 활성화시키고 저장을 하면 요 AAWireless 동글이 한번 껐다 켜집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연결을 하면 이런 형태로 안드로이드 오토가 실행이 돼요. 지금 여기서 앱을 킵니다. 앱을 켜서 보면 여기 보시면 포메이트 오토라는 앱이 생겨요. 얘를 누르면 짜잔, 제가 보던 종족 최강전, 요즘 스타크래프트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종족 최강전에 이렇게 나옵니다. 재생을 눌러볼까요?
까지 예, 무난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죠.
예.
야.
경기에서 거의 정석 트렌드.
양 선수 다 실력이 좀.
안드로이드 오토로 연결해서 소리를 듣는 게 블루투스보다 훨씬 음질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게임 방송을 보지만 뭐 뮤직비디오를 본다거나 음악을 듣거나 공연 이런 영상 볼 때 보다 좋은 음질로 편하게 차에 앉아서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짜잔! AAWireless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연결을 도와주는 동글 광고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얘가 무선 연결인데 얼마나 빠르게 연결이 될지 다시 한번 들어가서 연결될 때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들어왔다고 얘가 켜지기 시작했네요. 자, 시동을 걸고 얼마나 있어야 안드로이드 오토에 불이 들어올까요? 아직 활성화 안 됐고요. 어, 바로 활성화가 되네? 아, 뭐지? 차에 탄 지 한 삼십 초 된 것 같은데 바로 연결됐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써야겠는데요? 생각보다 빠르게 연결됩니다. 유선 연결이 불편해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안 쓰셨던 분들은 이렇게 사용하면 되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